짠. 아직 너무 많죠? 앞머리 롤 말고 할까요? 너무 오글거려. 제 인스타는요, SERA 짝대기 10.12예요.
같아요?
한 47개? 제 이제 고민들을 씨 하나하나 빼면서 털어내겠습니다.
와.
47개 될 것 같지 않아요? 오. 오, 오. 자, 이제 또 빼겠습니다. 뽁. 뽁.
둘까?
네, 아이고. 이거는 키위보다 쉬운데요? 네. 아이고. 어이? 어이구. 이거 시작하기 전에 하다가 화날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맞는데요. 저랑?
카메라 보면서 한 입
짠.
음.
여기 있죠? 여기 있죠?
여기
와! 오!
좀 소금 맛인데.
소금이 진짜 큰데요? 집중해서 침이 나.
한번 보여줘봐요, 카메라에. 소금이 얼마나 모였나? 오, 꽤 많이 모였네. 짠.
무슨 생각했어요?
아무 생각을 안 했는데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원래 생각이 많았으니까.